얘들아 안녕. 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는데, 아, 저번 첫 번째 방송 올리고 좀 많이 떨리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들 봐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그래서 열심히 이제는, 어, 여러분들과의 약속이니까 열심히 찍도록 노력을 하고, 어, 더 책임감을 가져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만들어 볼 음료는 두 가지가 되는데, 첫 번째는 트로피칼 선라이즈 스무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스 홍차 쿠키 라떼, 라떼가 아니라 쿠키 스무디, 스무디로 만들어 볼게. 아니다, 스무디가 아니라 쿠키 아이스 홍차 쿠키 프라푸치노. 자, 너네들이 프라푸치노 좋아하기 때문에 스무디하고 프라푸치노하고 큰 차이는 나는 잘 사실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름을 프라푸치노로 지어보고 그렇게 두 가지 음료를 시원하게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 자, 그러면 오늘의 재료 소개할게. 자, 그럼 오늘의 재료를 첫 번째 트로피칼 선라이즈 스무디를 만들 첫 번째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재료는 냉동 딸기, 두 번째 냉동 망고, 냉동 맹고, 세 번째 냉동이 없어서 나는 생 파인애플하고 그 다음에 생 바나나, 이렇게 세, 네 가지 재료면 오늘 준비 끝. 이 파인애플은 어, 꼭 파인애플 넣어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바나나도 마찬가지고, 그거는 사실 넣어도 안 넣어도 여러분들 기호에 맞춰서 자유지만, 사실 내가 지금 앞에 이름을 트로피칼 선라이즈라고 한 이유는 트로피칼이라고 하는 건 열대의 뜻이잖아. 사실 이 파인애플이 열대의 맛을 내주게 하는 가장 일 등 공신이거든. 그래서 나는 이 파인애플을 꼭 사-, 넣는 거고, 어, 그 다음에 sunrise라는 이름이 왜 붙었나요? 자, 오늘의 영어 한마디. 자, sunrise 알다시피 일출이란 뜻이고, 물론 반대 선셋 일몰이잖아. 어쨌든 sunrise든 선셋이든 그때 하늘을 보면 색깔이, 어, 약간 빨강에서 노랑으로도 변하는 것 같고, 그런 걸 흔히 조금 어려운 말로 김영색이라고 하는데, 그런 색깔 때문에 사실은 sunrise, sunset 어떤 거를 질까 하다가 우리 방송이 잘 되겠다는 일념하에 sunrise 일어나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sunrise, tropical sunrise 색감 때문에 지어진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오늘 지금, 어, 스무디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볼게. 자, 망고에 약간의 당도를 위해서 시럽을 넣어주고, 그리고 잘 갈리게 하기 위해서 물을 조금 넣어줘. 그리고 갈게. 이렇게 잘 안 갈리는 건 물이 조금 부족해서 그럴 수 있으니까 물을 조금씩만 추가해주면서 다시 갈면 돼.
이렇게 갈아진 망고를 잔에 삼분의 일 정도 되게 채워 넣는 거야. 한 숟갈 더. 자, 두 번째는 딸기. 딸기도 똑같이 물을 약간 섞고, 이번에는 딸기가 조금 시다 보니까 냉동 딸기는 시럽을 준비해서 시럽을 조금만 집어넣어. 그리고 갈아볼게. 이렇게 갈아진 딸기는 아까 넣은 망고 위에다가 살포시 얹어주는 거야. 참 예쁘지? 자, 모든 스무디에는 기본적으로 얼음이 들어가. 냉동 망고하고 냉동 딸기는 자체가 얼음이기 때문에 얼음이 필요 없지만 파인애플하고 바나나는 생과일이기 때문에 지금 얼음을 일단 먼저 믹서기에 넣었고, 그 다음에 자, 바나나와 파인애플을 집어넣어. 그리고 자, 일단 갈으려면 물이 너무 없으면 갈리지 않기 때문에 물을 좀 집어넣고, 자, 이렇게 갈아진 바나나와 파인애플 얼음을 아까 딸기 간장 위에다 다시 얹어주는 거야. 자, 이렇게 하면 완성된 거지. 자, 그리고 데코를 위해서 오렌지 한 조각을 얹을 건데, 오렌지 한 조각을 잘라서 한쪽 면만 썰어줘. 잘 꽂혀지기 위해서 만든 거야. 그렇게 자른 오렌지를 완성된 음료 잔에다 앞에다 꽂아주면 돼. Voilà! C'est l'odeur du printemps. 자, 봄의 향기가 정말 느껴지지? 자, 그리고 이거를 맛은 트로피칼 맛이 난다 했고, 아까 sunrise, 그 sunrise는 지금 이 이렇게 분할이 된 색감에서도 느낄 수 있겠지만, 이 얘네들을 먹을 때 잘 섞어서 먹으면 더 조-, 훨씬 더 맛이 좋아지는데, 그때 섞일 때 그 색감이 정말 일출의 그 아름다운 하늘의 색깔을 닮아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그 섞일 때 아름다운 색감을 한번 자, 확인해 볼게. 딸기가 좀 많이 들어갔나? 그 색깔 나와야 되는데. <laughs> 자, 여기 바로 이 지점이라 할 수 있지. <laughs> 이 지점, 이 지점이라고 나는 우기겠어. 자, 일출에서 분명 이 색깔로 이 색깔로 바뀐다. 봐봐. 못 믿겠으면 밀-, 가서 일출 봐, 보고 사진 찍어서 보내기. 자, 요 빨간색에서 오렌지색으로 변해. 일출 분명히 내가 봤어. <laughs> 자, 이렇게 아름다운 그리고 맛있고 아주 시원한 우리만의 트로피컬 선라이즈 스무디가 완성된 거야. 자, 두 번째 만들 음료는 홍차 쿠키 라떼 프라푸치노. 자, 두 번째 만들 음료의 재료를 소개할게. 자, 두 번째 만들, 우리가 만들 홍차 쿠키 라떼 프라푸치노의 재료를 소개할게. 자, 첫 번째 우유. 자, 두 번째는 요게 바로 뭐냐면 쿠키 라떼 파우더야. 이것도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면 다 나와. 파는 데 굉장히 많은데 내가 요걸 선택한 이유는 아, 안에는 너희들이 좋아하는 요 쿠키에 크럼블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더라고. 그래서 선택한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홍차 에스프레소 파우, 파우더? 홍차 에스프레소 파우더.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우리가 먹고 먹는 홍차 라떼하고는 약간 다른 게, 홍차 라떼 파우더는 보통 안에 가-, 분말가루에 우유가 섞여 있는 게 많은데 이건 우유가 별로 없고 그 홍차 에스프레소, 즉 더 진한 홍차를 많이 어, 갈아 넣은 것 같아. 그래서 우유보다는 홍차의 향이 더 강해서 얘를 선택하게 됐어. 그리고 네 번째, 바로 쿠키. 이렇게 준비하면 두 번째 음료도 아주 맛있게 만들 수 있지. 자, 첫 번째, 자, 요 쿠키 라떼 파우더를 믹서기에 두 스푼 정도 집어넣어. 음, 너희들이 좋아하는 양을 만들려면 세 스푼으로 정정. 두 번째, 홍차 에스프레소 파우더도 얘는 한 숟갈만 넣어줘. 한 숟갈 반. 다시 밥 숟가락. 자, 그리고 여기에 우유를 약간만 부어줘. 자, 그리고 얼음을 집어 넣으면 되고, 어, 그리고 그 초코 쿠키 좋아하는, 많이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잘라서 넣어도 돼. 두 개 정도 집어 넣을게.
자, 이렇게 다 갈아진 음료를 예쁜 잔에 부어주면 완성. 우리가 좋아하는 휘핑크림으로 예쁘게 데코를 한번 해볼게. 자, 잘 흔들어서. 맙소사. 예쁘긴 하다. 터치 세워. 예쁘게 세우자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오레, 아, 오레오 쓰지 말래. 쿠키로 예쁘게 해주고, 만약에 나는 정말 이 쿠키를 너무 좋아한다, 너무 사랑한다, 어떤 방법이 있냐면 크럼블로 예쁘게 다 꽂으면 되지. <laughs> 자, 실컷 먹어. 실컷 먹으라고 이렇게 꽂아주면 우리의 두 번째 음료, 홍차 쿠키 <laughs> 라떼 파워 프라푸치노 <laughs> 완성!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가지 음료를 또 다 만들어 봤어. 정말 예쁘고 또 맛을 보면 정말 맛있고 그런 음료들을 만들었는데, 어, 오늘은 내가 꼭 얘기를 해야 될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약간 그냥 그렇게 듣기에 별로 썩 좋지 않은 얘기고, 하나는 좋은 얘기인데, 우리 딸내미가 어, 확실히 그 확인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안 좋은 거 얘기하고 좋은 거 얘기하는 게 더 좋대. 그래서 일단 안 좋은 거 먼저 얘기할게. 자, 첫 번째는 지금 일 화에서도 그렇고 오늘 이 화에서 오늘 우리가 만든 것들, 특히나 이런 트로피컬 선라이즈 스무디 같은 경우는 사실 내가 굉장히 생각 많이 하고 많이 만들어보고 독창적인 아이디어, 아이디어에서 나온 음료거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만들 음료들도 물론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들도 많지만 어, 사실 내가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만들어봐서 만들어낸 어떤 창작 같은 그런 음료들이 많이 있을 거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들이 약간 흔히 그 copyright라고 하는 저작권에 대해서 약간 이제는 개념이 많이 생겼지만, 물론 내가 이걸 찍는 건 어, 여러분들하고 내가 집에서 이렇게 즐겁게 맛있는 음료를 만들어 보자는 취지야. 근데 이게 상업적인 어떤 의도로 도용이 되는 걸 원하진 않아.
그래서 혹시라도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서 집에서 재밌게 만들어 먹고 하는 건 좋지만 이걸 상업적인 어떤 의도로 자신들이 <laughs> 만드는 어떤 운영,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서 이거를 만들어서 판다든지, 그것도 나한테 한마디 의도나 어떤 의논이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어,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어, 약간 강력한 마인드를 가지고 <laughs> 손가락 한번 튕기겠어.
I don't know who you are. I don't know what you want. I will not look for you. I will not pursue you. But if you don't, I will look for you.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자, 그리고 두 번째, 저 이제 좋은 얘기 하자. 아, 얼굴 풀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내가 생각하지 않게 너무 많은 사랑을 해줘서 이렇게 내가 아, 며칠 밤을 막 고민하면서 음료도 만들고 이런 보람을 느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 그래서 그런 어떤 감사의 의미로 우리가 구독자 수 오십 명이 되면 일단 오십 명, 그 다음에는 백 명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나가겠지. 아, 그래서 그때마다 약간의 어떤 사은 이벤트를 준비했어. 그 구독자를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그다 사실 잘 몰라. 우리 딸내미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그 분들에 한해서 그분들 추첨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음료에 필요한 라떼라든가 시럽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앞으로 담을 무슨, 어, 많은 과일 청들이 있어. 그런 것들을 직접 내가 만든 거를 선물해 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라떼 파우더 같은 것들 지금까지 만들었던 그런 것들을 직접 내가 추첨을 해서 그 직접 드리고 그거로 만들어 보시라고 또 그런 식으로 서로 서로 cheer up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앞으, 앞으로 계속, 어, 예쁘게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은 자, 인사 다시. 맨날 자빠져만 있고, 자, 다시 가리고. 자, 그러면 진짜 이게 고민해보자. 자, 흰둥아, 우리 다음 주에는 뭐 마실까?